네, 안녕하십니까. 부동산 공시법령 담당하는 김병렬입니다. 옆에는 우리 메가랜드 같이 강의하시게 될 이 배상용 선생님 같이 하셨습니다. 예, 인사하시죠.
아, 예, 예, 반갑습니다.
예. 예. 31회 공시법 응시하시느라 참 수고 많으셨고요.
음,
맨 마지막 과목인데 또 지문이 좀 길게 나오고 조금 색다르게 출제가 됐기 때문에 조금 어려움을 느끼셨을 수도 있는데, 그래도 늘 우리가 강의해드렸던 범위 내에서 출제됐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
음,
그래서 충실하게 수업 잘 따라오신 분들은 무난하게 합격하실 수도 있으셨을 걸로 생각을 하고요. 혹여 조금 좀 이렇게 만족스럽지 못한 결과를 받으신 분들도 너무 희망 잃지 마시고 또 보완하셔가지고 다시 재도전하시기를, 또 힘내시기를 말씀드립니다.
음, 음,
선생님, 저는 그렇게 많이 어렵다고는 생각 안 했거든요.
음.
조금 좀 긴 지문들이 좀 있고 했지만 우리 평소에 많이 강의하던 부분들이 많이 출제됐죠.
네, 예, 그런 것 같아요. 예, 예.
네, 그렇게 생각하십니까?
예.
네. 어느 부분이 좀 어렵다고 생각하세요?
아, 오늘 사실은 문제를 풀면서 느꼈던 것 중에서 지적법에서는 축척 변경 공고사항 그런 부분들은, 예, 예.
시행공고, 그죠?
아, 그런 부분들은 사실은,
시행공고를 구체적으로 날 줄은 몰랐어요. 그죠? 저는 날짜가 나올 거라고 생각했는데, 예, 조금, 네.
예, 예. 근데 그런 건 사실 다시 제 생각에 다시 뭐 하더라도 그런 부분들은 수험생은 그냥 안 봤어야 될, 안 봐, 예, 그냥,
그렇죠. 기출문제 강의할 때 굳이 그걸 언급하면 오히려 혼란을 줄 수 있으니까, 예.
예. 예, 예, 그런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빼버릴 거는, 그런 이제 올해 같은 경우는, 아, 그냥 한 문제 틀려주세요라고 내 문제라고 저는, 예, 그랬습니다.
그렇죠. 그 정도는, 예. 근데 그것도 좀 센스 있게 공부하신 분들은 맞춰 오셨더라고요.
<laughs> 아, 예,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.
그걸 또. 예. 예. 그리고 저는 등기법 부분에 좀 이론적으로 절차법상 권리자 의무자를 세부적으로 물어보는 문제는 조금 과했다.
음, 음. 아,
또 대위 신청 문제도 조금 과했다.
네, 맞습니다.
이렇게 생각하거든요. 예. 그건 사실은 어떤 내용을 외워서 가는 것보다는 이론적으로 좀 탄탄하게 공부하신 분들이 좀 풀 수 있고, 예, 좀 차라리 얄팍하게 공부하시면 좀 어려울 수도 있겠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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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습니다, 맞습니다. 많이 어려웠을 것 같아요. 예.
그죠. 전반적으로 이제 등기법 몇 문제는 좀 종합 문제가 좀 나오고, 제가 세 보니까 한 네다섯 문제 정도 되더라고요.
네. 네, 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예. 나머지는 지적법 포함해서 다 이렇게 개별 테마별로 주로 출제를 했더라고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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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습니다.
24개 중에 한 5문제 정도를 제외하고는 그 테마를 찝어서 낸 게 이제 올해 출제의 좀 특징인 것 같습니다.
예. 맞아요, 맞아요. 예.
가등기 문제 어떻게 보셨어요?
아, 사실 가등기 보면서 저는 너무 당황했던 게요.
우리가 강의를 할 때 가등기는 매년 나오는 부분이니까 사실 뭐 단독 신청 공동 이것뿐만 아니라 가등기 후에 본등기 절차라든지 뭐, 예, 정말 뭐 굉장히 중요한 게 많은데 문제를 탁 보는 순간 아니 왜 이렇게
그렇죠. 예. 그렇죠. 직권말소라든가, 예, 세부적인 거. 야, 이걸 국지적인 거를 답으로 해서 출제했나 그런 좀 아쉬움이 좀 있습니다.
예,
예.
예,
흔히 출제되는 걸 조금 피하려는 경향도 좀 있었던 것 같아요.
예, 예, 그런 거 있었고
그죠? 지번 문제가 안 나온다든가, 그렇죠?
그렇죠, 그렇죠.
면적 경계도 안 나왔죠.
예,
좀 그렇게 흔히 출제되는 걸 좀 제외해서 출제하려는 경향이 좀 있었는데, 그래도 정답 고르는 데는 항상 강조한 부분이라서 5개 중에 이제 정답 확실하고, 박스 문제 좀 많았죠.
예, 맞습니다. 예, 예, 예. 아, 한 일곱 문항인가?
네, 7개면 24개 중 7개 박스 처리했으면 좀 많이 나온 것 같습니다.
예, 정도 됐을 것 같아요. 음, 맞습니다.
그래서 조금 출제의 의도가, 문제 푸시는 분들한테 조금 시간을 좀 뺏으려는, 네, 좀 그런 의도가 아니었나, 이렇게 생각이 드네요.
음, 음, 음.
예. 총평 한번 말씀해 주시죠. 예.
어, 그 느낌이, 오늘 지목을 보면서 많이 느꼈던 게 뭐였냐면, 예, 개정상도 개정상이지만, 과거 유형하고 조금 많이 다른 게, 다른 용도의 지목을 섞어가지고 막 이렇게 내는 거에, 예, 그런 부분들도, 이제 수험생들이 좀 대비를 해서 공부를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고요.
개정상 많이 나왔죠. 예. 아, 예, 예, 예. 아, 그렇죠. 예, 예. 아, 그렇죠. 그렇죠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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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또 그 다음에 한 가지는 아까 교수님 말씀하신 것 중에 채권자 대위 같은 경우에는 그 절차 사실 물어보는 거는 단편적으로 한 지문 정도 낼 만한 어떤 지문들만 있는데 그걸 독립적 통으로 문제를 냈다라는 거.
그렇죠. 예. 그렇죠. 예, 예, 맞습니다.
그것도 그 한 15년 만에 나온 제가 생각하거든요.
아, 예, 예. 이건 사실 민법 이론적인 부분이 바탕이 돼야 풀 수 있는 건데, 좀 어려웠어요.
예, 예, 예. 그것도, 예, 그런 부분도 좀 있었고, 아까 또 말씀 좀 첨언하면 의무자 권리자 관계에 되는 부분은 저 역시도 그거 맨 처음에 해석을 할 때는 예, 결론은 아주 심플한 건데 결국은 수험생이 그냥 결론만 보여주면 풀어낼 거를 말을 어렵게 적어놔니까 예, 그것은 이제 지문을 읽어나가는 이제 이해도가 떨어지면 사실은 아, 제가 볼 때는 굉장히 어렵다라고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.
독해가 힘들죠. 예, 예. 그렇죠. 예, 예, 예. 네. 이제 마지막까지 침착함을 이제 잃지 않으신 분들은 해결할 수 있는 문제였는데, 지나간 과목에서 이제 막 힘을 잃고 마지막에 좀 당황하시면, 지금 읽다가 포기하셨을 것 같아요.
음, 네, 예, 예, 맞습니다. 예, 예. <laughs> 그래요, 맞습니다.
예, 그런
<laughs> 예, 예, 맞습니다.
좀 아쉬움이 좀 있습니다. 그래서 항상 마지막까지 좀 집중력을 잃지 않으시도록 그렇게 말씀을 드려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
음, 음, 음. 아,
예, 예. 우리 총평 이 정도면 좀 더 자세한 것들은 또 이제 우리 교재라든가 이런 걸 반영해가지고, 예, 드릴 거니까 총평 이걸로, 예, 마무리하겠습니다.
이제, 끝으로, 음, 예, 예, 예.
예, 감사합니다.
예. 감사합니다.